고품질 윤활유를 생산하는 프로롱사의 사장 엘톤 엘드맨과 자리를 함께 경쟁사의 제품들과 1대1 직접 비교 실험을 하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엔진과 차량 실험 분야에서 권위를 인정받고 있는 올손 엔진 생태 실험연구소에 객관적인 실험을 진행하겠습니다. 전문 가문이 실험 결과를 통해 프로롱의 성능을 동류의 타사 제품과 비교 확인해 볼 예정입니다. 토크렌치를 이용해 압력을 주므로 마찰 압력에 얼마나 견뎌내는지를 실험해 보겠습니다. 동 압력기에 회전 물체를 집착시켜 마찰을 발생, 실험하는 오일이 그 압력을 견디지 못해 물체가 파손되고 배아링이 심하게 손상을 입어 회전 동작이 강제 으로 정지되는 압력치수를 확인해 됩니다어떤레서는이 실험 결과를 보여주기 위해 손으로 회전시키는 플라스틱 압력 기기를 사용했지만 프랑사는 금속끼리 맞물려 마찰할 때 발생하는 엄청난 압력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토크렌치를 사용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Z 맥 x 를 먼저 실험했습니다. 어, 냄새가 손톱 매니큐 제거액 아스펜 같아요. 이걸 보세요. 베어링이 심하게 손상됐습니다 마이크론 유난류라고 하지만 아주 안 보입니다. 다음 슬릭 오0을 실험합니다. 슬리거공도 유막을 그리 많이 제공하지 못하는데요? 이것도 베어링이 심하게 손상됐습니다. 루카스 오일 스테블라이저를 실험했습니다. 마치 팬케이크 반죽을 보는 것 같네요. 이걸 좀 보세요. 루카스는 잘 버텨낼 수 있을까요? 루카스도 곧 정지되버리고 맙니다. 엘톤이 상상받에 실험을 시도합니다. 경쟁사의 제품 모두를 큰 탱크에 모두 함께 투입해보았습니다. 개별적으로 실패한 제품들이 모두 함께 작용할 경우는 프로롱 제품처럼 이 실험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요? 성공할까요? 자, 결과를 보십시오. 압력 4,000파운드입니다. 엄청난 소음, 연기가 나네요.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엘톤이 베어링의 풀롱 엔진 트리트먼트를 찍어 떨어뜨립니다. 소음도 사라지고 회전이 유해졌습니다 놀라운 변화입니다. 모든 경쟁 제품들을 다 합쳐놔도 한 방울의 풀롱 엔진 트리트먼트와 비교가 되질 않습니다. 타 제품들은 대부분 4,000파운드도 못 되는 압력에서 실패했습니다. 프로롱 제품은 20만 파운드 이상의 압력에서도 전혀 손상없이 견뎌내고 있습니다. 확연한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프로롱 제품의 성능에 견줄 제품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많은 실험을 했습니다. 문서화나 실증적 측면에서 참꽤 까다로운 편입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실험을 통해 주장하는 말을 명백하게 증명한 아주 인상적인 실험이었습니다. 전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